오늘 일월 이십삼일 미국 증시는 방향 탐색과 이벤트 반응이 섞인 거래였습니다. 시장은 전날부터 이어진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 주요 기업 실적 및 경제 지표 흐름, 그리고 글로벌 통화정책 이슈 등을 차례로 소화하면서 상승과 하락 사이를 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먼저 삼 대 지수 흐름부터 보면 S and P 오백과 나스닥은 소폭 상승 마감했습니다. S and P 오백은 약 영 점 오 퍼센트대로, 나스닥은 영 점 구 퍼센트대 강세를 기록하며 주요 기술주 중심의 매수 심리가 살아났습니다. 반면 다우존스는 하락세를 기록하면서 지수 간 온도 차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장세는 여러 이벤트가 겹쳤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흐름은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에 따른 위험선호 회복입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에 부과하겠다고 했던 관세 위협을 철회하고 그린란드 관련 논쟁에 대해 좀 더 유화적인 입장을 내놓으면서 글로벌 무역 불확실성이 완화됐습니다. 이 영향으로 투자자들의 위험자산 선호가 재강화됐습니다. 기업 실적과 관련해서도 빅테크 중심의 분위기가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넷플릭스, 메타, 아마존, 엔비디아 등 주요 기술주들이 상승 흐름을 보이며 나스닥 반등을 견인했습니다. 다만 일부 기업, 특히 인텔은 어닝 전망 부진으로 주가가 크게 조정되며 반도체 섹터 전체의 상승폭을 제한했습니다. 또한 시장에서는 금과 은 같은 안전자산의 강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금 가격은 사상 최고 수준 근처까지 치솟았고, 이는 여전히 완전한 안정장세로 전환되지 않은 시장 심리를 반영합니다. 투자자들은 상승 여력은 충분하지만 불확실성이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번 주 발표된 미국 경제 지표들도 투자자 판단에 영향을 줬습니다. 이미 발표된 삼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예상치를 소폭 상회하며 견조한 경기 모멘텀을 확인해줬고, 십일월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 역시 시장 예상을 충족하면서 연준의 금리 동결 스탠스를 재확인하는 배경이 됐습니다. 특히 소비 지표와 노동시장 지표가 견실한 가운데 인플레이션이 안정 범위에 머문 점은 위험자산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긍정 신호에도 불구하고 주간 기준으로는 주요 지수가 조정권을 유지했습니다. S and P 오백과 다우는 주간 손실을 기록했고, 나스닥도 일간 상승에도 불구하고 주간으로는 소폭 약세 흐름 속에 놓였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여전히 단기 이벤트 리스크를 가격에 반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달러 약세와 안전자산 선호는 금융시장 전반에 중요한 시그널을 줬습니다.
달러는 주요 통화 대비 약세를 보였고 이는 글로벌 자산 배분 관점에서 위험 자산의 자금이 일부 유입되는 효과를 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불확실성 확대 시에는 안전자산 선호가 재개될 여지를 남겼습니다. 종합하면 일월 이십삼일 미국 증시는 겹친 이벤트를 소화하며 방향성을 탐색한 하루였습니다. 지정학 리스크 완화, 글로벌 경기 펀더멘털, 위험자산 선호 회복이 상승 압력으로 작용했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정책 변수와 기업 실적 불확실성이 시장의 시선을 잡아끌었습니다. 오늘 시장의 본질은 불확실성은 줄었지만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다. 투자자들은 상승 요인과 리스크 요인을 동시에 가격에 반영하는 단계에 있다. 입니다.